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익명으로 보내는 진심, 함께 나누는 공감. 여러분의 따뜻한 이야기가 도착하길 기다립니다.
이 세상 모든 시어머니는 악역이 되기 싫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였고요. 곱게 기른 아들이 데려온 소중한 며느리 박수진. 저는 그 아이에게 좋은 시어머니가 되고 싶었습니다. 그런데요, 희한하게도 입만 열면 잔소리가 나오더군요. 제 눈에는 수진이의 모든 것이 불안해 보였습니다. 아이 교육도, 살림도, 직장 생활도, 심지어 주말에 늦잠 자는 모습까지 왜 저렇게 살까? 그 한마디가 혀끝에 늘 매달려 있었지요. 겉으로는 평화로웠습니다. 명절에 만나면 서로 웃고 안부를 묻고 어색한 칭찬도 주고받았습니다. 하지만 그 평화 아래에는 차가운 얼음장 같은 벽이 있었어요. 며느리 수진이의 눈빛은 저를 대할 때마다 왠지 모르게 초조하고 불안해 보였고 제 말 한마디에 어깨를 움츠리는 것 같았습니다. 제가 무슨 독한 시어머니라고 그 아이를 그리 만들었을까요? 어느 날이었습니다. 수진이가 회사 일로 너무 지쳐서 시댁에 오자마자 소파에 쓰러지듯 잠이 들었더랬습니다. 아들 민준이가 며느리 이마에 땀을 닦아주며 저에게 엄마, 수진이가 요즘 너무 힘들대요. 회사에서 승진 문제로 스트레스가 심한가 봐요. 하고 속삭였습니다. 그때 제 입에서 나온 말이 무엇이었는지 아십니까? 힘들면 일을 줄여야지. 집안일과 아이는 누가 돌본다고? 정신력이야, 정신력. 민준이는 아무 말 못하고 고개만 숙였고 저는 제 말이 옳다고 생각했습니다. 그게 선배의 조언이라고 착각했었지요. 하지만 잠든 며느리의 파리한 얼굴을 보는 순간 제 가슴 한쪽이 털컥 내려앉았습니다.
나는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가? 제 잔소리가 과연 며느리를 위한 사랑일까요? 아니면 그저 저의 불안감을 해소하기 위한 낡은 무기일까요? 저는 잔소리를 멈추고 이것, 바로 진정한 응원과 지지를 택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이 결심이 우리 고부관계를, 아니, 우리 가족 전체를 어떻게 바꾸었는지, 혹시 당신도 저와 같은 마음이시라면 오늘 저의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세요. 이 이야기는 며느리가 아닌 저 자신을 위한 회복의 기록이기도 하니까요.
돌이켜보면 제 잔소리는 사랑이 아니었습니다. 그저 나처럼 해라는 낡은 명령이었지요. 제가 살아온 방식만이 정답이라고 믿었습니다. 결혼 초 수진이는 제게 참 많은 것을 물었습니다. 장 담그는 법과 아이 옷을 삶는 법, 시댁 어른들에게 인사하는 법까지 저는 그때마다 세상의 모든 지혜를 다 가진 것처럼 잔소리 아닌 잔소리를 쏟아냈습니다. 수진아, 아이들 내복은 꼭 삶아야 한다. 네가 안 삶으면 균이 그대로 남는다. 엄마는 너희 키울 때 새벽 5시에 일어나서 다 삶았어. 요즘 젊은 엄마들은 왜 이리 아이들 학원만 돌리는지 모르겠다. 인성이 먼저지. 성적은 그 다음이야. 우리 민준이는 내가 직접 가르쳤어. 수진이는 매번 네, 어머니 알겠습니다 하고 대답했지만 그 목소리에는 생기가 없었습니다. 제가 옳다고 믿은 것을 말했을 뿐인데 며느리의 마음속에는 제가 쌓은 벽돌이 하나 둘 쌓여가고 있었던 겁니다. 어느 날 수진이가 제게 솔직한 속마음을 털어놓았습니다. 어머니, 사실 요즘 너무 힘들어요.
회사도 힘들고 아이 교육 문제도 제 뜻대로 안 되는 것 같고 제가 잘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어요. 저는 그때 정말이지 며느리가 안쓰러웠습니다. 마음으로는 보듬어주고 싶었지요. 하지만 제 입에선 또 잔소리가 튀어나왔습니다. 힘들면 쉬어라. 애는 네가 힘들수록 더 엇나간다. 너만 힘든 로 아니다. 나도 너희 키울 때보다 더 힘들게 살았다. 저는 며느리를 위로한 것이 아니라 제 인생의 고통을 며느리에게 더 씌우며 더 큰 짐을 지워주고 말았습니다. 그 일이 있은 후부터였습니다. 수진이는 저와의 대화를 피하기 시작했습니다. 눈을 마주치는 것도 어려워했고, 제가 무슨 말을 꺼내려고 하면 금세 표정이 어두워졌습니다. 아들 민준이도 중간에서 난처해하는 모습이 역력했습니다. 민준이가 저에게 엄마, 제발 수진이한테 일일이 지적하지 마세요. 수진이도 나름대로 노력하고 있어요. 하고 말했을 때 저는 서운함에 그만 화를 내고 말았습니다. 내가 누구 좋으라고 잔소리하는 줄 아니? 다 너희들 잘 되라고 그러는 거지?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제 잔소리는 며느리를 향한 조언이 아니라 아들을 향한 권위의 표현이며 제 불안함의 투사였음을. 잔소리를 들을 때마다 수진이의 눈빛이 저를 피하는 것을 보며 저는 며느리의 마음속에서 제가 점점 멀어지고 있음을 직감했습니다. 이대로 가다가는 제가 사랑하는 아들의 가정을 파괴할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이 엄습했습니다. 저는 멈춰야 했습니다. 저의 이 낡은 습관을 깨부숴야 했습니다.
저는 잔소리를 멈추기로 결심했습니다. 제 나이 70을 바라보는 이 시점에 이제야 비로소 제가 며느리 시절 시어머니께 듣고 싶었던 말, 네 뜻대로 해라. 내가 널 믿는다. 이 말을 수진이에게 해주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바로 믿음과 응원을 주는 것. 이것이 잔소리 대신 제가 택한 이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수십 년간 습관이 되어버린 잔소리를 멈추는 것은 마치 댐을 막는 것만큼이나 어려웠습니다. 입이 근질거리고 속으로는 저렇게 하면 안 되는데 하는 불안함이 파도처럼 밀려왔습니다. 첫 시도는 아주 사소한 것에서부터였습니다. 손녀 하은이가 예능인이 되고 싶다고 했을 때였지요. 저는 속으로 저 철없는 속이 안정적인 직업을 가져야 하지 하고 생각했지만 이를 악물고 말을 참았습니다. 그리고 처음으로 수진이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수진아, 하은이의 꿈은 네가 알아서 잘 지도할 거라 믿는다. 네가 엄마니까 네 뜻이 가장 중요하지. 수진이는 제 말을 듣자마자 눈이 동그래졌습니다. 놀라움과 동시에 경계하는 듯한 눈빛이었습니다. 제가 무슨 꿍꿍이가 있는 것은 아닌지 의심하는 듯했지요. 그 어색함은 고스란히 저에게 전달되었습니다. 수진이는 잠시 머뭇거리더니 어머니, 갑자기 왜 그러세요? 저한테 맡기신다고요? 하고 되물었습니다. 저는 그때 얼마나 당황했던지 그저 하하, 그래, 널 믿는다 하고 웃어버렸습니다. 그 미소가 얼마나 어색했는지 아마 수진이는 제가 속으로 화가 난 것을 숨기고 있다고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며칠 후 아들 민준이가 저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엄마, 갑자기 왜 그러세요? 수진이가 엄마 혹시 화나신 거 아니냐고 묻던데요. 갑자기 잔소리를 안 하시고 믿는다고만 하시니까 더 무섭대요. 저는 아들의 말에 허탈하게 웃었습니다. 진심을 전달하는 일이 잔소리를 하는 것보다 훨씬 어렵다는 것을 그때 깨달았습니다. 며느리는 이미 저의 잔소리에 너무 익숙해져서 따뜻한 응원을 오히려 이상하게 여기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저는 방법을 바꾸었습니다. 나중에 수진이와 둘만 있을 때 제가 먼저 솔직한 속마음을 털어놓았습니다. 수진아, 사실은 말이야. 너한테 잔소리하는 나 자신이 싫어지기 시작했단다. 내가 너의 가장 든든한 응원군이 되어주고 싶어서 용기를 내는 중이야. 내가 아직 어색하더라도 이해해주렴. 제 진심이 담긴 고백에 수진이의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그 아이는 비로소 저의 변화를 조금씩 받아들이기 시작했습니다. 믿음과 응원이라는 제 잔소리 금지 프로젝트는 크고 작은 오해와 갈등 속에서 진행되었습니다. 잔소리를 멈추는 것은 마치 금연과도 같았습니다. 눈앞에 불안한 상황을 보면 저도 모르게 입을 열고 싶었지만 그때마다 스스로에게 멈춰, 영숙아. 며느리가 스스로 해낼 수 있게 지켜봐 하고 주문을 걸었습니다.
하루는 수진이가 아이들 옷을 삶지 않고 세탁기에 넣는 것을 보았습니다. 제 옛날 방식대로라면 당장이라도 잔소리를 쏟아냈을 상황이었지요. 수진이는 제가 뒤에서 보고 있다는 것을 알고는 흠칫 놀라며 저를 쳐다봤습니다. 저는 그 아이의 불안한 눈빛을 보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수진아, 요즘 세탁기 성능이 좋아서 참 좋지? 네가 편한 대로 하렴. 수진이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이었습니다. 잠시 후 제가 없는 줄 알고 아들 민준이에게 묻는 소리가 희미하게 들려왔습니다. 제가 인용하자면 수진이가 "여보, 어머님 요즘 왜 그래? 갑자기 너무 착해지셨어. 혹시 나한테 시험하시는 건가? 아, 아니면 어디 아프신 건가?" 하고 걱정 반 의심 반의 목소리로 말하더군요. 민준이는 민준이대로 난처했는지 "아니야, 수진아. 엄마가 요즘 스스로 반성하고 변하려고 노력하시는 것 같아. 그냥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자." 하고 대답했습니다. 저는 그 대화를 듣고 조금은 속상했지만 한편으로는 안심했습니다. 제가 정말 변하고 있구나. 며느리가 느낄 정도로 변하고 있구나. 하지만 진짜 어려운 시간은 따로 있었습니다. 손녀 하은이가 학원에서 돌아와 숙제를 안 했다며 울고불고 난리를 쳤을 때였습니다. 저는 순간적으로 하은이에게 달려가 "네가 미리미리 했어야지!" 하고 소리치려 했습니다. 그때 수진이가 조용히 하은이를 방으로 데리고 들어가더니 차분하게 대화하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저는 문 밖에 서서 숨죽였습니다. 예전에 저였다면 당장 문을 열고 들어가서 "아이를 왜 저렇게 물렁하게 키우니? 숙제 안 하면 혼내야지!" 하고 잔소리를 퍼부었을 겁니다. 하지만 저는 숨을 크게 쉬고 문을 열지 않았습니다. 잠시 후 방에서 나온 수진이의 얼굴은 피곤해 보였지만 눈빛은 단호했습니다. 수진이는 저에게 "어머니, 제가 하은이와 이야기 잘 마쳤어요. 다음부터는 스스로 계획을 세우기로 했어요. 제가 하은이를 믿고 지켜볼게요." 하고 말했습니다. 저는 그때서야 깨달았습니다. 제가 개입하지 않아야 비로소 며느리가 엄마로서의 권위를 세울 수 있다는 것을요. 저는 수진이에게 "그래, 수진아. 네가 엄마로서 가장 좋은 방법을 알고 있을 거야. 내가 섣불리 끼어들지 않을게." 하고 진심으로 응원해 주었습니다. 그 말에 수진이의 처음으로 진심으로 평안한 미소를 지어 보였습니다. 그 미소 하나에 제 마음속의 벽이 조금씩 무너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놀라운 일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잔소리가 사라지니 수진이 얼굴에 웃음꽃이 피더군요.
제가 잔소리를 멈춘 것은 단지 제가 침묵했다는 뜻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곧 나는 너의 능력을 믿는다는 무언의 신뢰를 며느리에게 전달했다는 뜻이었지요. 수진이는 더 이상 저에게 조심스럽거나 위축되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생각과 계획을 당당하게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명절 음식 준비에서도 이전에는 제가 시키는 대로만 하던 수진이가 어머님, 올해는 전 대신 이탈리아식 라자냐를 준비해보면 어떨까요? 젊은 사람들도 좋아할 것 같아요. 하고 당차게 제안하더군요. 예전에 저였다면 명절에 무슨 라자냐니, 잔소리 말고 전이나 부쳐 하고 버럭 화를 냈을 겁니다. 하지만 저는 잠시 생각한 후 수진아, 네 아이디어 정말 신선하다. 어머님은 잘 모르지만 네가 좋다면 한번 해보자. 대신 네가 주도적으로 만들어 보렴 하고 말했습니다. 며느리는 깜짝 놀랐습니다. 제 입에서 좋다는 말이 나오리라고는 상상도 못했을 테니까요. 그날 수진이가 만든 라자냐는 온 가족에게 대성공이었습니다. 아들 민준이와 손녀 하은이까지 와, 엄마 최고를 외치며 맛있게 먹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며 저는 깨달았습니다. 제 며느리는 잔소리라는 압박 대신 자유로운 창의력을 펼칠 수 있는 응원을 원했구나. 가장 크게 변한 것은 손녀 하은이와의 관계였습니다. 손녀는 엄마가 웃으니 자연스레 할머니인 저에게도 스스럼 없이 다가왔습니다. 하은이가 제게 할머니, 엄마가 요즘 안 혼내고 웃어요. 할머니 덕분이죠? 하고 물었을 때 제 마음이 얼마나 뭉클했는지 모릅니다. 하은이는 엄마가 행복해지자 비로소 할머니의 따뜻한 변화를 느끼고 저에게 먼저 마음을 열어준 것입니다. 며느리의 변화는 집안 분위기 전체를 바꾸었습니다. 저녁 식사 자리에서 수진이가 먼저 회사 이야기를 꺼내고 민준이와 함께 아이 교육에 대해 토론하는 모습을 보며 저는 조용히 미소 지었습니다. 그들의 대화는 더 이상 제 눈치를 보는 조심스러운 것이 아니었습니다. 서로를 존중하고 지지하는 건강한 부부의 대화였습니다.
저는 주말에 가만히 앉아서 그들을 지켜보기만 했습니다. 그저 차분하게 그들의 일상에 제가 만든 불안의 그림자를 드리우지 않는 것만으로도 그들은 스스로 빛을 내고 있었습니다. 아, 이것이 진짜 도움이었구나. 잔소리로 다그치는 대신 뒤에서 든든히 받쳐주는 무언의 지지야말로 제가 며느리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이었구나 하고 말입니다.
잔소리 대신 믿음과 응원을 심어준 지 1년쯤 되었을 때 가장 감동적인 사건이 터졌습니다. 수진이가 오랫동안 준비해온 승진 시험에 도전했을 때였습니다. 그 시험은 직장인으로서의 경력뿐만 아니라 육아와 살림을 병행하는 워킹맘에게는 엄청난 부담이었지요. 수진이는 시험을 앞두고 밤낮 없이 공부했습니다. 예전에 저였다면 몸 망친다, 애한테 소홀하다, 온갖 잔소리를 했을 겁니다. 하지만 저는 그저 며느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을 주려고 노력했습니다. 저는 잔소리 대신 며느리가 공부하는 방에 따뜻한 차와 과일을 가져다 주며 오직 이 말만 건넸습니다. 수진아, 네가 가장 잘해낼 거라 믿는다. 너는 충분히 능력 있는 아이야. 제가 할 수 있는 유일한 잔소리는 네 자신을 믿으라는 응원의 잔소리뿐이었습니다. 시험 당일 수진이는 떨리는 마음으로 시험장으로 향했습니다. 저는 온종일 안절부절 못하며 기도를 했습니다. 시험 결과가 발표되던 날 수진이가 울면서 전화를 했습니다. 제가 인용하자면 수진이는 어머니, 어머니, 저 합격했어요. <laughs> 제가 드디어 해냈어요. 하고 울먹이더군요. 저는 저도 모르게 오냐, 내 며느리 잘한다 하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날 밤 아들 민준이와 수진이가 꽃다발을 들고 저희 집으로 찾아왔습니다. 기쁨의 잔치가 벌어지지요. 모두가 축하해주는 가운데 수진이가 제 손을 잡더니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습니다. 어머니, 어머니, 사실 이번 시험 준비하면서 너무 힘들어서 몇 번이나 포기하고 싶었어요. 그때마다 어머니의 네가 가장 잘해낼 거야 라는 그 한마디가 저를 붙잡았어요.
예전에는 어머니의 잔소리를 들을 때마다 제 자신이 부족한 사람 같아서 자꾸 작아졌는데 어머니가 저를 믿어주시기 시작했을 때 제가 비로소 제 자신을 믿을 용기가 생겼어요. 어머니의 믿음이 아니었으면 저는 분명 포기했을 거예요. 잔소리 대신 제 편이 되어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어머니. 수진이의 그 한마디가 제 수십 년 잔소리를 씻어주는 듯 했습니다. 제 가슴이 벅차 오르면서 저의 두 눈에서도 뜨거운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저는 그 아이를 안아주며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저 며느리의 어깨를 토닥이는 것만이 제가 할 수 있는 유일한 대답이었습니다. 저는 그때서야 명확히 알았습니다. 며느리는 저의 완벽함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저의 따뜻한 지지를 원했다는 것을요. 저의 잔소리 금지가 며느리에게는 날개를 달아주는 응원이 되었던 겁니다. 잔소리를 멈추고 며느리에게 주인공 자리를 돌려주었더니 며느리는 그 능력으로 온 가족을 행복하게 만들었습니다. 아들을 향한 권위와 불안함 대신 며느리를 향한 진정한 사랑과 신뢰를 택했을 때 우리 가족은 비로소 완전해졌습니다. 저는 오늘도 며느리와 전화 통화를 합니다. 전화를 넘어서 들려오는 따뜻한 목소리가 제겐 가장 큰 기쁨입니다. 언제나 사랑한다, 고맙다는 말을 전하면서 며느리의 든든한 후원자로 살아가는 지금이 저는 정말 행복합니다.
이제 저는 잔소리를 하지 않습니다. 대신 며느리의 가장 든든한 팬이 되었습니다. 저는 잔소리를 멈추고 믿음을 선물했을 뿐인데 며느리는 저에게 행복한 가족이라는 더 귀한 선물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잔소리는 순간적인 불안감을 해소해 줄진 모르지만 관계를 망치고 결국 상대방의 성장을 막습니다. 반면 응원은 그 사람의 내면에 숨겨진 능력을 꽃피우게 합니다. 저의 잔소리 금지 프로젝트는 며느리를 변화시킨 것이 아니라 결국 저 자신을 더 온화하고 행복한 사람으로 변화시킨 과정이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우리도 며느리나 아들의 삶에 너무 깊숙이 들어가려 하기보단 그들의 뒤에서 든든하게 버팀목이 되어주면 어떨까요? 잔소리는 금지, 응원은 무제한. 이것이 제가 얻은 삶의 마지막 지혜입니다. 며느리에게 내 뜻대로 해라. 나는 널 믿는다. 라는 말 한마디를 건네보세요. 그 따뜻한 응원 한마디가 며느리의 삶과 그리고 우리 가족 전체를 놀랍게 바꿀 수 있습니다. 저처럼 며느리에게 잔소리 대신 이것을 해주고 싶으신 분들 혹은 저의 이야기에 깊이 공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당신의 이야기도 댓글로 나눠주세요. 우리 함께 이 복잡한 고부관계를 인생 이막에 따뜻한 동행으로 만들어 나가요. 우리 세대의 지혜와 사랑으로 우리 가족 모두가 더 행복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